마왕의 봉인이 풀리면서 그 영향으로 몬스터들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능력도 향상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예전에는 지형이나 기존 건물을 재활용하거나 단순한 바리게이트를 만들던 수준이던 몬스터의 거점이 더 정교한 방호시설을 갖춘 대규모 요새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몬스터들의 지능과 조직 내 통솔력, 협력 능력이 상승하게 되었죠. 하이랄 각지에 목격된 수많은 젤다 공주의 모습은 마왕 가논돌프가 만들어낸 가짜로 꼭두각시들을 젤다의 모습으로 만든 이유는 젤다 공주의 모습은 링크나 현자들을 속이고 관찰하기에 딱 좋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젤다의 모습만으로 사람들의 신뢰를 쉽게 얻을 수 있었고 거기에 교만 언변까지 더해 하이랄 전역을 혼란에 빠뜨리며 자신의 부활을 위한 시간을 벌고 있었던 것이죠. 가논돌프는 과거 비석을 얻기 이전부터도 가짜 젤다를 만들어 하이랄 성 내부에 몰래 활동하고 있었는데, 가짜를 만드는 능력은 마왕의 마력에 의한 것만은 아니며 게드족 고대 비술에서 기원한 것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대 게드족 중에는 이상한 동물의 뼈나 흙 등으로 악령을 다루는 주술이 존재했다고 전해지는데, 이들은 진흙 인형 같은 것들을 만들어 그 안에 사악한 영혼을 불어넣어 꼭두각시로 만들고 조종했었죠. 이가단도 링크를 유인하기 위해 꼭두각시 젤다 공주를 만들었는데, 이가단의 젤다 변장은 진짜 꼭두각시가 아니라 사람이 연기한 것이기에 바나나에 현혹되는 허점이 존재합니다. 과거 몰드래고 무리의 습격은 가논돌프의 계략으로 특별한 마법의 피리를 사용해서 몰드래고들을 조종했으며 하이랄 왕국의 의심을 피하고자 비밀리에 진행했다고 합니다.
私が滅びようと、この安寧崩させはせぬ。我らの国はこれから長く。
이 피리는 게드조차도 다룰 수 없었던 위험한 마법 도구로 이후에는 사라지거나 봉인된 것으로 추정되죠. 쌍둥이 산을 용이 갈라놓았다는 이야기는 전설로 전해지는 이야기며 NPC의 대사에서도 잠깐 언급된 이야기인데, 시간을 거슬러간 젤다 공주가 쌍둥이 산이 갈라지기 전 모습을 직접 확인해보았기 때문에 전설은 현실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만 용들의 비행 경로를 보면 쌍둥이 산 사이를 직접 통과하는 용은 없고, 굳이 말하자면 넬드래곤이 가장 가까운 경로를 돈다고 언급되어 있는데, 왕눈에서도 용들의 경로가 조금 달라진 걸 보면 과거 넬드래곤이 갈라놓았을 가능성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잊혀진 신전 속 하이랄 전역을 표시한 지형 모형은 도대체 언제 제작된 것일까요? 우선 주목할 점은 모형 속 지형은 쌍둥이 산이 갈라지기 이전입니다.
다음으로 눈에 띄는 부분은 중앙에 현재 하이랄 성으로 보이는 구조물이 존재한다는 점인데요. 이 위치에 하이랄 성이 세워진 것은 봉인 이후였죠. 마지막으로 옆에는 현재 하이랄 문자로 문구가 새겨져 있는데 봉인전쟁 당시에는 고대 하이랄 문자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지성화 모형은 봉인전쟁 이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반면 모형 자체는 마왕과의 전투 준비를 위해서나 또는 신전을 건설할 당시의 지형 정보로서 제작되었을 가능성도 있고 이후에 수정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늘섬의 기원에 대해 조나우족이 대지와 함께 하늘로 올라갔고 그것을 기점으로 하이랄 전역의 공중 영역에 생활권을 확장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늘로 올라간 대지는 시작의 하늘섬인데 그 근거로 우선 대부분의 하늘섬 기반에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흔적이 있는 반면 시작의 하늘섬은 자연적인 토양과 암석 지층이 뚜렷하고 또한 시작의 하늘섬 중심으로 발사장치나 활주로가 탑재된 소규모 하늘섬들이 있으며 이러한 섬들을 공중이동의 경유지로 사용했을 가능성도 존재하죠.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공중에 떠있을 수 있는 조나우기의 부유석 기술이 응용되어 하늘의 섬이나 건축물을 떠있게 만든 것이 아닐까 하는 가설도 존재합니다. 하이랄 각지에 존재하는 파마의 사당에서 링크는 자신의 체내에 깃든 도끼를 정화해왔습니다. 이는 용사가 본래 힘을 되찾는 길이며 하이랄 세계적으로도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반대로 이 행동에 대해 경계의 시선도 나타나고 있었는데요. 사당 상단에서 뿜어져 나오던 정화의 빛 소용돌이가 사라졌기 때문인데요. 사당의 역할이 파마의 정화장치였다는 것이 밝혀진 지금 빛의 소용돌이 소멸은 곧 정화장치의 작동이 멈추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하이랄에서는 다시금 사악한 기운이 부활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라울은 과연 이러한 사정을 미리 알면서도 링크에게 사당을 해방하도록 유도한 것일까요?
すことが 叶わ ぬ時 は、君の言ってい た大麻の 剣を持つ剣
어쩌면 그는 이 모든 것을 감안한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힘을 링크에게 전하고 하이랄의 미래를 그에게 걸겠다는 결심이 있었기 때문이죠.
リンク殿に全てを託そう。
링크는 라울의 팔을 이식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도끼의 영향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도끼를 정화하지 않고서는 본래 체력으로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사당의 가장 깊은 장소에서 라울의 빛의 힘, 즉 측복의 힘을 받았을 때 소량이나마 정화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렇기에 링크의 파마의 사당을 유도한 건 정화장치 작동이 멈추는 걸 감안한 선택이었죠. 링크가 라울의 팔로 사용하는 능력 중에 리버레코와 블루프린트는 라울의 능력이 아닌 것으로, 리버레코는 젤다의 능력, 블루프린트는 고대 조나우의 다른 능력이라고 합니다. 링크가 깨어났을 때 푸르와 패드를 건네도록 젤다로부터 사명을 받은 집사 골렘. 원래 계획대로라면 미넬의 혼도 이때 깨어나 링크를 계속 인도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마몬의 방해로 실패했고 링크는 혼자서 모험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계획이 성공했다면 초반에 라울과 미넬의 혼이 함께 나타났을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각지의 신전이 마물에게 점령되면서 해당 지역들엔 각각 다른 환경 피해가 발생했는데, 이러한 인과관계에 따라 신전은 원래 각 지역의 환경을 조절하거나 개선하기 위해 세워진 설비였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새로운 가설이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야숨에서 제한가동 토벌 당시 하이랄 성이 붕괴되었는데 그때 이후로 성의 정화 기능이 상실되었고 그 결과 지하에는 라울의 등에서 방출된 물질이 계속 쌓이게 되었습니다. 정화 효율이 떨어지면서 결국 라울의 몸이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고 팔 하나만 남기고 소멸하고 말았죠. 그리고 가논의 넘쳐 흐르는 마력은 도끼로 변해 하이랄 지상으로 분출되어 영향을 주었습니다. 젤다가 고대 시대로 날아가게 된 원인은 비석이 자신 안의 시간의 힘을 증폭시켰고 생명의 위협에 처한 순간 무의식적으로 힘을 사용했기 때문으로 보이고, 과거에서 젤다는 시간의 힘을 제어하고 귀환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같은 힘을 지닌 소니아에게 지도를 받았습니다. 소니아는 젤다에게 라고 말해주며 실질적인 스승이자 어머니 같은 존재가 되었죠. 이는 야숨에서 젤다가 어머니와 사별하고 힘을 다루지 못했던 과거를 보완하는 감정적인 서사이기도 합니다. 이후 젤다는 소니아보다 더 강한 힘을 발휘해 주목받는데 야숨 시절에는 무능한 공주로 불렸으나 비극적 숙련, 소니아라는 스승, 시간의 여정을 거치며 완전한 각성에 도달한 모습을 보여준 장면이라고 합니다.